안녕하세요, 해피트리입니다. 아, 오늘은 포항을 출발을 해서 아, 경북 의성에 있는 의성 탑리 오층석탑을 찾아서 출발합니다. 아, 탑리 오층석탑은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통일신라시대의 오층석탑입니다. 아, 포항에서 거리 멀지 않은 거리에 있어서 한 시간 반 정도 어, 달려가면은 어, 바로 볼 수 있는 곳이라서 오늘은 편하게 출발을 합니다. 지금 지나가는 이 마을은 보현산 별빛 마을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아, 이곳에서 계속 올라가면은 보현산 천문대로 가는 길이고, 아, 저는 조금 올라가다가 아, 좌회전을 할 예정입니다만은, 예, 이 마을에는 오른쪽 편에 보현산 천문과학관이 있습니다. 물론 제대로 된 천체 관측을 하려고 하면은 보현산 위에 있는 천문대를 이용을 해야 되겠지만은, 어, 거기는 일반인들에게는 개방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 이 마을에 있는 천문과학관에서 그런 별을 관측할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설들이 되어 있습니다. 일전에 저희 아들 손자와 함께 천체 관측 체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과 같이 오면 참, 어, 좋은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 이곳 별빛 마을에 있습니다. 아, 여기서 계속 올라가면은 보현산 천문대로 올라가는 길이고, 어, 저는 여기서 좌회전을 합니다. 어, 바닥에 모래가 많이 깔려 있습니다. 아, 이 길은 화북면 보현댐 있는 쪽으로 넘어가는 지름길입니다. 아, 이 고갯길은 겨울철에 그 제설 작업이나 또 여름철에는 빗물에 의해서 모래나 흙이 예, 많이 쓸려 내려와서 바닥에 깔려 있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도 바닥이 에, 상태가 어, 많이 안 좋아서 조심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코너 부위에 쏠려 있는 모래에 에, 슬립이 발생하지 않도록 상당히 조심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개 넘어 내리막길인데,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노면에 모래가 많기 때문에, 아, 상당히 신경 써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이 길을 지날 때마다 도로 가운데 자리를 잡고 있는 저 나무가 썩 좋아 보이지만 않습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충돌 사고가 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아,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따라 이 고갯길이 도로 상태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공사하는 곳에서 유실되는 모래들도 많고 어쨌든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것은 보현산댐 출렁다리입니다. 아, 최근 이천이십삼 년에 개통한 다리로서 길이는 정확하게 생각이 나지 않지만 대략 한 오백여 미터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지나갔다 온 적이 있는데 저곳이 또 새로운 영천의 명소로 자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어, 그러고 보니까 제가 타고 있는 이 골드윙하고 나이가, 아, 같네요. <laughs> 아, 이곳 삼십오 번 국도 월정 삼거리에서, 어, 춘산면 방향으로 좌회전을 합니다. 아, 이 마을은 국보 석탑이 있는 경북 의성군 금성면 탑리리입니다. 아, 오층 석탑은 마을 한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바닥을 깔끔하게 단장을 해놓은 그런 골목이네요. 선뜻 들어서기가 좀 그렇습니다만은 끝까지 안 가봅니다. 아, 어, 탑리리 오층석탑을 들어오는 길이 상당히 예, 깔끔하게 단장이 잘 돼 있는 음, 그런 곳입니다. 어, 오늘은 경북 의성에 있는 의성 탑리리 오층 석탑을 찾아서 왔습니다. 이 석탑은 통일신라시대의 오층 석탑인데 어, 높이가 구 점 육 미터. 어, 어제 다녀왔던 죽장리, 죽장리 오층 석탑보다는 영 점 사 미터가 좀 부족하네요. 그래서 죽장리 오층 석탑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석탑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데, 어, 이게 조금 못 미쳐서, 어, 최고의 자리는 놓친 것 같습니다. <laughs> 어, 통일신라시대, 신라시대 때 석탑들이 대부분 삼 층 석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거는, 아, 이것은 오 층 석탑인데 또 탑의 형식이 이, 다소 일반적인 석탑하고 좀 다른 부분이 예, 있는데, 그게 이제 모전 석탑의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옥개석 부분, 음, 부분에 보면은 그 벽돌처럼 돌을 깎아서, 어, 쌓아 올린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모전 석탑의 양식을 띠고 있다고, 어, 얘기를 합니다. 음, 통일신라시대 때 대부분이 보면은 삼 층 석탑들이 대부분 주류를 이루는데, 아, 오 층 석탑, 그렇게 흔하지 않은 오 층 석탑 중에 하나입니다. 아, 형식을 보면은, 아, 일 층 기단석 위에, 에, 몸돌을 올리고 그 위에 옥개석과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이렇게 올렸는데, 어, 특이한 것은, 어, 몸돌 위에, 어, 지붕돌이 보면은, 아, 일반적인 다른, 아, 신라시대 때 삼 층 석탑의 양식들을 보면은, 어, 지붕돌 양쪽을 저렇게, 에, 계단식으로, 어, 올리고 그 위에 지붕석이 양쪽, 어, 그 사각 끝부분이 이렇게, 어, 뱃머리처럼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고 그냥 평평하게 이 쌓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보면 또 지붕석 위에 아래와 마찬가지로 어, 돌을 단을 쌓아 올렸는데, 일 층 같은 경우에 에, 넉 단, 이 층도 넉 단 쭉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지붕 위쪽 방향으로도 이 계단이 쌓아져 있는 것을 벽돌처럼, 지붕 위쪽에다 보면은 이 화강암을 벽돌처럼 깎아서 이렇게 쌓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탑을 전탑 형식이라고 해가지고 벽돌로 쌓아 올린 그런 탑, 전탑의 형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탑 형식을 갖춘 탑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사료적 가치가 있는 그런 탑이다라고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옥개석 이 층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망가지기도 했습니다. 어, 그래도 뭐 나름 통일신라 시대 때 지은 석탑치고는 어, 나름 보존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층 몸돌의 남쪽 방향에는 어, 감실, 저를 감실이라고 그러죠. 감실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제 다녀온 죽장리 오 층 석탑에는 저 속에다가 불상을 모셔놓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주, 어, 근처에는 학교도 보이고 어, 민가도 있지만은 어, 주변 환경이 나름 깨끗하게 잘 정리되어 있는 그런 어, 사적지인 것 같습니다. 아, 교회도 보이고요. 어, 비문에는 의성 탑리 오층 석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이 년 시월부터 십육 년까지 근 사 년에 걸쳐서 보수공사를 했는데, 보수 이제 교체한 석탑 부재. 아, 이게 저기서 조금 깨끗한 부분들이 교체된 부분이군요. 거기서 어, 빼놓은 부분들이 뭐 이런, 이런 게, 이런 게 좀 망가진 부분들이고, 저 부분은 교체한 게 아니라 교체하려고 갖고 와서 남았던 부분인가? 음, 좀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어, 이 부분은 교체 공사를 하면서 나왔던 부속 자재들을 모아둔 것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이곳 의성 탑리리 오층 석탑 답사를 마치고, 어, 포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 탑리리 오층 석탑은 마을 가운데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상당히 관리가 잘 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지자체에서 문화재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보인 그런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어, 돌아오는 길은 오전에 올 때 그 어, 산길, 지름길이 아닌, 어, 보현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하면 조금 돌아가기는 하지만은 또, 어, 주변 경관이 또 다른 면이 있기 때문에 이쪽 길로 가고 있습니다. 저 왼쪽에 보이는 타워는, 어, 보현댐 전망대 휴게소입니다. 아, 아직 들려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전망이 좋을 듯 합니다. 아, 그런데 위치가 산 쪽으로 치우쳐 있다 보니까, 아, 좀 접근성이나 조망권 측면에서 보면은, 어, 다소 불리한 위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생긴 보현댐 출렁다리가 있어서 그곳에 또 어, 넓은 주차장과 휴게시설들이 갖춰져 있어서, 어, 그쪽으로, 어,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아, 저 휴게소 입장에서는 이것 여러 가지 영업적인 측면에서 불리한, 아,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북 의성에 있는 국보인, 아, 탑리리 오층 석탑을 답사하고 돌아갑니다. 아, 우선 가까운 곳부터 시작한 석탑 답사는, 아, 계속해서 이어갈 예정입니다. 아, 이번 달 삼월 중에 강원도 쪽에 있는 국보급 석탑 세 곳을 답사할 계획이고, 그곳을 답사한 후에는 좀 더 멀리 있는 국보 석탑 답사를 위해서 약 한 일주일 정도의, 에, 답사 라이딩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